아니, 30도. 300 말고 30도. UAZ 하나 더.
30도.
아까 서버니에서.
30도.
아니, 그거, 못, 제 위치에도 잘 안 보여. 높은 데도.
슬슬 가야겠네.
지금 차 세 대가 다, UAZ 세 대가 N 방향에서 멈춰 있어요.
예.
내 앞에서 기어갈게, 저.
아니, 이쯤? 지금 어딘가 있어요, 이쯤?
덤플로 가야지. 조금씩 기어오든지 조금 움직여야지. 예, 15초 남았어. 아, 저 바위밖에 갈 데가 없네. 피하려고 하면. 나 저 나무까지 기어가야지, 계속. 계속 기어가야지. 덤프를 이용해서 싹 먹다가. 저 교전 일어나면 일어나 뛰어야 되겠다. 지금 뛰고 위험하고.
집에 발견. 저 집,
지리.
요 집에 두 명 들어갔어요.
그죠, 지금?
파란핑.
아, 오케이.
방금 정면으로 들어갔어.
좀 따라갈게. 일단 원 안에 들어와 있거든.
저기가 차고집인 것 같은데.
우리 포지션 좀 넓게 잡자. 저, 울티 내 오른쪽으로 좀 더 퍼져.
그러고 싶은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거기가 좀 애매해요.
아.
다음 원이 좀 머네요.
기가. 아, 지금부터 빨리 기어. <laughs> 지금부터 빨리 기어야 된다. <laughs> 지금 일어서면 바로 저 집 앞에 놈한테 벌집 될 것 같거든. 계속 기가하는 게 낫겠다. 외곽으로 최대한 돌면. 1분 14초니까, 1분 14초니까 충분히 기가할 수 있어요.
아니면 제 쪽으로 오시면 되는데. 아니, 아니, 기어할 필요 없이 제 쪽으로 오면 돼요.
나무까지.
그쪽에 뭐 있어요?
아니, 제 쪽 언덕 밑에요.
아무것도 없으니까.
제 쪽 언덕 밑에요.
아, 괜찮아요. 괜찮아. 나는 이쪽으로 한번 볼게. 두 명은 그쪽으로 와요.
저는 그린비님 따라갈게요, 그럼.
예. 양각을 잡자, 우리가.
싸운다.
저들끼리 싸우고 있거든, 지금. 지금 가면 돼, 그냥. 사사 기가하면 돼. 40초.
아까 UAZ 발견. 애들 있어요.
싸 좀 더 빨리 가자.
저는 싸울게요.
지원 갑니다.
좀 뛰어갈게.
소리 들리죠, 라라님?
그 집에 있어요.
네.
나오는 거 못 봤어요.
예, 알아, 알아.
이거 터져가는 거 아니고 그 뒤죠?
에, 그 다음에 있어요.
뒤로 나갈 수도 있긴 한데.
지금 안 보여요.
집에 있는 놈. 이 집에서 지금 나올 거거든, 이것들. 좀 이따가.
있나 확인해보세요, 창문으로.
예, 아직 안 보여. 창문은 안 보여.
둘러보면 되죠.
들리죠?
네.
풀로, 풀로.
겁나 싸우네?
5초 남았다, 이제.
안 보이는데?
저 차 뒤에 있어요. 빨간 돔.
가.
빨간 옷.
요 초록핑이 한가운데, 초록핑이 한가운데. 가자, 가자. 가야 돼.
아, 간다.
애들 나갔구나, 저쪽으로.
그러면 저희 코앞에 애들 있을 거예요.
응. 두 명 쪽에 다 끝났다.
킬. 전 바위로.
응.
멋있다.
저 오른쪽,
왼쪽에.
헬리님, 드링크 있으세요?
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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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갭.
발견.
저, 바위.
NE 방향 저 돌 보이죠? 돌 보이죠?
네.
왼쪽 돌, 왼쪽 돌. 그 카고팔 튀어나온 거 보이죠? 카고팔 총구 튀어나와 있었어 방금.
넵.
우리 팀 조심해요.
오른쪽에 있는데, 오른쪽에.
그 왼쪽 돌, 왼쪽 돌. 그 왼쪽에 진행 방향 왼쪽에 돌.
예. 하얀 돌 말하는 거죠?
네, 하얀 돌. 거기 카고팔 튀어나와 있었어요.
풀도핑 하세요, 이제. 풀도핑, 풀도핑. 다들 풀도핑.
그리고 라라니 왼쪽으로 N15에서 싸우던 애 있어요.
아까 그 차 타고 가네.
죽였어요.
자, 돌에 있는요?
오른쪽에 땄어요, 이게.
네, 돌에 있는 애. 네.
나이스, 나이스. 또 기가자.
날 못 봤구나.
못 봤어요. 저 다른 애랑 싸우고 있었어요.
저 돌로 갑니다.
조심해요. 그 돌레이랑 싸우던 애 있어요.
예.
왼쪽 연막 있는데 조심.
어이씨.
전 지원 못 해줘요.
지금 4대3이에요, 지금. 우리 지금 4명 다 살아있거든. 우측 조심.
발견.
우측 지금 쏘는 거예요, 지금 싸가지고.
아, 발견.
왜 이렇게 안 맞아?
한 대.
화면 기절.
기절.
한 대 맞췄어요.
어?
나이스!
킬.
또 집 먹었다. 치킨. 아.